사형을 구형받은 윤석열의 1심 선고는 2월 19일에 있거든요. 그런데 결심 공판 때 윤석열이가 아무 말 대잔치를 벌인 것은 언론을 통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어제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영상이 드디어 공개가 셀프 디스의 향연입니다. 이건 뭐 명장면이 많이 나왔거든요.
네.
윤석열의 셀프 디스 함께 보겠습니다.
월남 의원을 잡아라, 체포해라, 뭐 국회의원을 체포해라 그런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미친 사람 아니고선 할 수가 없는 거죠. 어? 친위 쿠데타를 기획했다면은 이런 행사들을 연기했거나 아니면 계엄 선포일을 다른 날로 잡았을 것입니다. 더욱이 국회 회기 중이고 평일이어서 즉시 국회 본회의가 열릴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하면 본회의를 무력화시키거나 방해할 의도가 만약에 있었다면 왜 이날 하겠습니까? 바보 아니니까. 국헌문란과 폭동이 안 된다는 것만 헌재에서 잘 설명을 하면 뭐 군인들 중에 일부 구속되고 한 사람들도 있지만 다 정리가 되겠거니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. 그러니까 이런 바보가 어떻게 친위 쿠데타를 합니까? 어? 친위 쿠데타 할 정도 되면은 눈치가 빨라야죠. 정치적 후각이 뛰어나야죠.
아, 이거 자기소개인가요?
이 윤석열이가 또 작품 하나 내네.
네.
웬만하면 윤석열 작품에 우리가 반응하지 않거든요, 이제는.
그렇죠.
너무 많은 거를 봤기 때문에 또 해냅니다.
네.
그 와중에.
아니 그동안에 되게 좀 식상했잖아요.
와.
뭐 공산 전체주의 썼던 단어 계속 하는 건데
네.
와.
야 이번에는 순진한 미친 바보라고 자기소개를 <laughs> 세 단어를 합치니까 그럼 바보를 두 번이나 썼잖아요.
순진한 미친 바보.
순진한 미친 바보라는 자기소개를 <laughs> 튜브별로 냈어요.
대단합니다. 바보는 감경 사유가 안 됩니다.
안 되죠. 전혀 안 돼요.
네. 근데 너무 진짜 슬픈 게 대한민국 대통령이었어.
그렇지.
이런 사람이 대통령 돼야 된다고 당시 2022년, 2021년에 펌프질했던 인간들 <laughs> 지금도 요직에 다 있어요.
이준석.
네.
방송 다 나와요.
맞아요.
지금도 변한 게 없어. 난 그게 제일 문제라고 봐. 윤석열이야 이제 단죄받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겠죠.
네.
그러나 이 사람을 띄웠던 인간들은 그대로 있다니까.
그렇죠.
맞아요.
아.